안녕하세요. 성남시 푸른도시사업소장 오재곤입니다. 성남시는 올해 사람과 자연이 어우러지는 초록빛 도시 성남을 만들기 위해 일상과 늘 함께하는 공원의 도시, 도시 숲이 공존하는 자연 녹지의 도시, 사람과 자연이 어우러지는 하천, 시민 여러분이 계신 어느 곳에서나 자유롭게 자연을 맞이하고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는 도시 환경을 조성합니다. 우리 시의 공원 녹지 분야 중점 추진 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1공단 근린공원은 희망대공원과 연계해 원도심의 랜드마크로 재탄생합니다. 내년 3월이면 신흥동 제1공단 지역에 녹지 문화 공간인 제1공단 근린공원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곳엔 2,762억 원을 들여 주민 커뮤니티 중심 생활문화지원센터를 비롯한 보행육교, 인공폭포, 야외무대 등 다양한 시민 편익시설을 마련할 것입니다. 또한 이와 인접한 희망대 근린공원에 342억 원을 들여 성남 시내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트리타워와 울창한 숲 위를 보행할 수 있는 스카이워크를 설치하고 트리 어드벤처 및 포레스토 갤러리 도입 등 원도심의 랜드마크로 조성할 예정입니다. 제1공단 근린공원과 희망대 공원을 연결하는 원형 육교를 설치하여 보행이 편리하도록 하였으며 이용약자를 위한 전기 자동차를 운행할 예정으로 2025년 하반기까지 사업을 완료하겠습니다. 도심 곳곳에 문화가 더해진 힐링공원으로 성남의 가치를 높이겠습니다. 수정구 상적동 일원의 대왕 저수지가 내년 말이면 친환경 수변공원으로 탈바꿈합니다. 저수지의 수변 자원을 10분 활용해 인근 청계산 산림욕장과 성남 누비길을 연결해 산림과 어우러지는 수변 휴양 공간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토지 매입과 수변 산책로, 데크, 발 물놀이 시설, 모염의 숲, 연꽃 정원을 만들고 어린이 놀이시설과 방문자 센터를 설치합니다. 2018년 5월부터 설계를 착수해 지난해 12월에 완료했으며 올해 말까지 토지를 매입한 후 공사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또한 2023년 말까지 수정구 태평동 7277번지 삼정아파트 앞 1원에 362억 원을 투입해 밀리언 근린공원을 조성합니다. 이곳은 한동안 개도축장, 하회단지가 난립해 주변 환경을 해쳤으나 2019년 7월 국토부가 주관하는 개발제한구역 내 생활공원 조성 공모사업으로 선정돼 국비 10억 원을 확보해 추진하게 되었으며, 이곳엔 잔디마당, 배드민턴장 등을 조성하고 탄천과 인접한 지역적 특징을 고려해 지하 공영주차장 120면을 조성해 원도심에 가치 있는 근린공원으로 만들겠습니다. 더불어 동네 가까운 곳에 아이들이 안심하고 뛰어놀 수 있는 어린이공원을 지속적으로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수정구 상적동의 옛골 제2호 어린이공원, 분당구 운중동의 운중어린이공원을 오는 연말까지 마무리하고 내년엔 수정구 고등동 제3호 어린이공원, 상적동 옛골 제1호 어린이공원을 조성해 취락지구에 거주하는 어린이들의 놀이공간과 지역 주민에게 휴식공간을 제공할 것입니다. 아울러 우리 시는 공원 일몰제에 대비하여 시민 곁에 녹지가 최대한 지켜질 수 있도록 장기 미집행 공원을 체계적으로 관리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7월 1일 공원이 실효되기 전에 시 재정 여건을 감안하여 공원 기능을 발휘할 수 없고 난개발 우려가 적은 일부 지역을 공원에서 해제하고 구역의 일부를 조정한 실시계획 인가를 변경하는 사업 추진을 결정한 바 있습니다. 이후 대원근린공원과 영장, 양지, 여수, 서현, 이매 율동공원은 장기간 공원으로 묶여 재산권을 행사할 수 없었던 사유지 107만 5천 제곱미터 부지에 대해 협의 보상을 실시해 현재까지 매입 예정 토지의 45.8%에 해당하는 49만 1981제곱미터 부지를 매입하였습니다. 토지 지가가 높은 우리 시는 장기 미집행 공원 내에 토지 매입을 위해서는 4,258억 원이라는 막대한 예산이 소요되나 미래 세대를 위해 시 가용 예산을 최대한 활용한 공원 녹지 기금으로 1,735억 원, 지방채 발행으로 2,400억 원, 총 4,135억 원의 예산을 확보했으며 내년 상반기엔 123억 원을 추가 확보하여 장기 미집행 공원 토지 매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매입한 공원 부지는 지역 주민의 의견을 반영하여 단계별로 조성합니다. 이 중 중원구 중심에 있는 대원근린공원은 내년 3월 재정비 계획 수립 용역을 착수해 도심 숲길과 특화광장 등 명품 공원으로 만들 계획입니다. 노후된 도심 공원을 리모델링합니다. 공원을 조성한 지 25년이 지난 노후된 영장공원 등 22개 근린공원에 대해 리모델링을 추진합니다. 지난 2019년부터 시작된 리모델링 사업은 본시가지의 공원 9곳, 공원 내 산책로 및 쉼터, 다양한 수목 식재, 운동시설 등 낡은 구조물을 중심으로 리모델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별조정교부금은 국도비 56억 원을 확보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분당구는 중앙공원을 비롯한 13개소에 121억 원 사업비로 쉼터 등 편익시설과 운동시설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분당구 삼평동에 위치한 하랑공원의 도심 속 가족 단위의 여름철을 즐길 수 있는 물놀이장을 조성하였습니다. 또한 중앙공원과 분당동에 위치한 단골공원에는 무더위를 식혀줄 바닥 분수를 새롭게 설치했습니다. 녹지량을 확충해 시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시 경계를 따라 산림지역으로 둘러싸여 있고 산림지역에서 내려오는 물줄기가 야탑천과 분당천을 통해 남북으로 관통하는 탄천으로 유입되는 구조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에 탄천을 중심으로 한 수경 녹지축, 청계산에서 검단산으로 이어지는 광역 녹지축, 시 경계를 순환하는 산림 녹지축, 원도심 공원과 녹지를 연결하는 도심 내부 녹지축으로 설정하고 이 중 시민의 삶의 질이 향상되는 도심 내부 녹지축을 확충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분당구는 녹지율이 10.5%로 높은 반면 수정구와 중원구는 4.3%와 7.8%로 낮은 녹지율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정구와 중원구의 다양한 녹지 공간 확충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우선 우리 시는 2019년 5월 성남교육지원청과 협약을 맺고 그해 9월부터 학교 유휴지에 녹지를 조성하는 에코스쿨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2002년부터 시작된 학교숲은 초, 중, 고 157개교 중 50%인 78개교에 조성하였으며 올해는 성남 북초교, 성남 동중, 정자중에 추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건물 창가에 덩굴식물을 식재해 여름철 태양열을 차단하는 그린 커튼 사업을 성남시 식물원과 차량 등록사업소에 추진하였고, 특히 지난 6월엔 2억 7천여만 원을 들여 장기화된 코로나19로 지친 시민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줄 실내형 스마트 가든을 시립의료원 등 6개소에 조성한 바 있습니다. 또한 모란고가 하부에 하단을 조성하고 수목을 식재하는 선형공원 조성 사업을 2019년에 시작하여 금년 5월에 완료했습니다. 원도심의 주요 도로인 공원로 남북 1.2km 구간의 공원로 그린웨이 조성 사업으로 띠녹지 설치, 포켓정원 조성, 터널 식재로 12월까지 마무리하고 동서로 연결하는 산성대로의 산성도로 그린웨이 조성 사업도 도시재생 활성화 사업과 연계 추진하여 도시 열섬을 완화하고 휴식과 여가 등 문화 공간이 가능한 오픈형 녹지형 광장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시민과 함께하는 마을 공동체가 중심이 된 마을 정원 만들기 사업은 2019년부터 현재까지 양지동, 야탑 3동, 태평 1동 등 5개소를 조성하였고 올 하반기엔 은행 2동에도 꾸며질 예정입니다. 성남의 상징 탄천이 볼수록 탄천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탄천을 브랜드하고 널리 알리고자 지난 7월 탄천 캐릭터가 탄생했습니다. 물방울 모양은 성남시를 상징하고 성남을 관통하는 탄천과 지천을 다양한 색상으로 시각화해 탄천을 즐기는 시민의 즐거움을 표현했습니다. 특히 포스트 코로나 시대 공원과 더불어 탄천은 시민의 휴식은 물론 나아가 문화 거점 공간으로 변모할 것입니다. 탄천의 전 구간에 탄천 BI를 반영한 안내판과 이정표를 정비할 계획입니다. 탄천 스토리를 주제로 하는 영상을 만들어 성남TV, 유튜브 채널 등을 통해 탄천의 역사와 볼거리 즐길 수 있는 탄천으로 시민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올해는 볼거리를 제공하고자 여수천과 분당천, 운중천에 5억 2천만 원을 들여 23만 번의 계절꽃을 식재해 밋밋한 탄천에 볼거리를 제공하고 시민과 함께하는 사랑받는 명소를 만들었습니다.
또한 태평 습지부터 복정동 수질복원센터에 이르는 3개소에 계절꽃을 심어 누구나 찾고 싶은 정원을 만들어 탄천이 지방정원으로 지정될 수 있도록 가꾸어 가겠습니다. 탄천에는 장애물이 없는 보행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휠체어, 유모차 이용자와 노약자 등 보행약자도 혼자서 이용하는 데 불편함이 없도록 지난 2019년부터 2022년까지 계단 등 가파른 진출입로 27개소와 장애인 화장실 6개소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탄천 수질 개선과 수생태계 건강성 회복 역시 게을리하지 않을 것입니다. 현재 2등급으로 이미 깨끗한 하천으로 입증된 바 있습니다. 매월 탄천 13개소에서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 8개 항목을 측정해 오수 유입을 차단하고 양질의 수진 확보에 노력하고 있으며, 올해 탄천 본류 10개 지점에서 2등급을 달성 유지 목표로 오는 2023년까지 탄천 갈색 거품 등 오염물질 제거 사업을 진행합니다. 아울러 우리 시는 2016년부터 시민단체와 전문가 19명으로 구성된 민간 거버넌스 탄천민원발전위원회를 운영 중입니다. 그동안 활동으로는 탄천 퇴적토 준설, 수질 개선 현장 조사, 생태하천 복원사업 모니터링 등 정책 자문 등을 실시해 오고 있습니다. 또한 강남구, 송파구, 용인시 등 6개 자치단체로 구성된 환경행정협의회를 통해 경계 수계와 수질 개선, 오염사고 예방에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2023년이면 자연과 문화가 결합된 힐링정원 새로운 조형 백현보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분당구 수내동 44번지 백현보 일대가 60여 원을 투입하여 14만 5천 제곱미터 규모의 힐링 정원으로 재탄생합니다. 기존 농업용 취수보로 활용됐던 백현보를 철거한 후 자연경관형 여울로 개선합니다. 백현보는 금년 6월 새로운 경기 정책공모 2021 경기 퍼스트 우수사업으로 선정돼 경기도 특별조정교부금 30억 원을 이미 확보했습니다. 또한 환경부에서 20억 원을 투입하여 그동안 보로 인해 퇴적물이 쌓이고 악취가 발생한 백궁보, 백현보, 순회보의 3개소의 보로를 철거하여 자연형 하천으로 연속성을 회복하는 사업을 실시하여 누구나 찾고 즐길 수 있는 탄천을 만들겠습니다.
특히 백현보 주변에는 백현마이스 산업복합단지가 조성될 예정으로 현대 중공업 R&D센터, 잡월드, 컨벤션센터, 대형 호텔 등 대규모 시설이 들어서면 유동인구가 5만여 명에 달하게 됩니다. 주변 여건과 연계해 명실공히 자연과 문화가 결합된 탄천의 가치를 드높일 랜드마크로 조성하겠습니다. 생태학자 최재천은 자연과 조화, 생활 공간의 중요성을 언급하며 포스트 코로나 시대 정신은 사람과 지구의 상생을 본격적으로 도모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만큼 우리 곁에 도심의 공원과 하천은 우리의 생존과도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성남의 공원이 그리고 볼수록 탄천이 시민 여러분의 매일매일 삶에 온전히 스며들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